자, 드디어 소개팅의 날이 밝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물이 더 나아요.
아니, 저랑 하니까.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유니콘.
별로네요.
알아보고 싶은 사람은 사콩님이요. 알아가 보고 싶은 사람은 제노님, 일콩님인가요?
에이.
아, 저 근데 저도 사실 우짱님 좀
네.
우짱님 좀 괜찮아요.
무서워.
지수의 상태가 어떻죠?
이 미녀들의 기싸움.
여러분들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서 랜덤으로 다음 매칭을 할 거예요. 근데 뭐 할 거냐면 커플 요가를 할 건데 스킨십 많겠죠?
랜덤으로 해? 아, 오빠 오고 하지.
뭐라고?
오빠 오고 하지.
어떻게 정할 거냐면 소지품을 하나씩 꺼낼 거예요.
진짜 누구 건지 모르겠다.
진짜 아예 모르죠, 뭐.
이건 뭐예요?
자, 여자분들은 표정으로 신호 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표정.
제가 다 잡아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그 소지품을 1쿵부터.
아, 저부터요?
네, 소지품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싫어하는 분들이 저 정말 이거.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일쿵님을 알아보고 싶다는 여자가 있었어요.
비시고. 네. 아, 진짜요?
네.
저 이거 가겠습니다. 핸드크림.
자, 일단은 갖고 계시고.
왜요? 뭐 향이라도 맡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싶고 그냥 뭔가 괜찮을 것 같아요. 자기 관리가 좀 뚜렷한? 좀 우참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네요.
자, 이쿵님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4짝의 물건이 무엇일까? 이 생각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저만 모르겠어요. 전 이거.
네, 요거. 근데 저도 몰라요, 지금 누구 누구 건지. 자, 사쿵님 선택해 주세요. 아, 참. 빛? 냄새 한번 맡아보실까요? 냄새가 어떻죠?
아무 냄새.
아무 냄새 안 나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쿵님.
네, 전 이거 하겠습니다.
오, 립스틱.
맞았다는 게 싫어하는 사람 뽑아.
하나 둘 하시면은, 자, 핸드크림의 주인공!
자, 하나, 둘, 셋.
아 진짜 잠깐만요. 아 이 사람들. 아 이거 버리겠다고? 내가 쓴다 진짜.
야, 써버려, 써버려.
나 쓴다.
자, 다시 하나, 둘, 셋.
어? 아. 어? 아.
자, 다음 이 팩트의 주인공은 자, 하나, 둘, 셋.
아니 이럴 수가 있나?
사장님.
맞아, 말.
기대해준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잠깐만.
다음 사쿵님의 빛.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 삼장님. 자, 오쿵님의 그러면 립스틱. 두 분 중에 한 분인 거네요, 그러면은.
네.
자, 하나, 둘, 셋. 아, 옥쿵님.
아니 이거 짰어요?
잠깐만!
아니 신기하네.
아니 나 뭐야?
자, 그러면 어쨌든 운명이니까 각자 환복을 하시고 어떻게 내려와서 빨리 커플 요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복을 하고 오시죠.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할게요. 저는 형주현 형바디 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가 대화도 하지만 이제 뭔가 스킨십이 있어야 사람이 조금 더 친근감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laughs> 친해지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처음에는 일단은 등을 준비해요. 등을 놔주세요.
아 맞아.
네. 네. 너무 길어. 처음에는 팔을 이렇게 십자가 모양 쪽으로 벌려주세요. 바깥쪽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손목을 잡아주세요. 잡은 사람이 스트레칭하는 거예요. 잡은 사람이 스트레칭하고 최대한 손목을
근데 제가 좀 설렌 지 오래돼서 그런데 처음 만난 남자랑 손목 잡으면 느낌이 어때요?
열 거고요.
아, 꽁냥?
말할 수가 없어요.
이상한 기분?
아, 좀 그렇다.
완전 염색?
너무 민망해요.
아 민망한데 너무?
아, 좀.
아프면 말하세요.
근데 일쿵님 얼굴에 웃음이 많이 <laughs> 늘어나신 것 같은데?
저 원래 <laughs> 이거 좀 잘 넣은 것 같아요. 네, 레크레이션 좋네. 나 잠깐 한 번 더요. 아프면 말하세요. 아, 네, 어때요, 어때요?
다리가 불편한가?
다리는 정상인 것 같은데. <laughs> 네.
다시?
야, 너 운동하구나!
아니, 이게 아니야?
네, 네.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거 커플 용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그 파트너를 살짝 한쪽으로 한 칸을 옮길까요?
아, 그런 방법이 있네. 어떻게 옮겨요?
그냥 옆으로 가면 돼요. 여자분이.
유연하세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유연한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무슨 살 잘 보면서 진짜 있으세요?
너무 왜 끄는 거예요?
진짜 있으세요? 아, 진짜 있어요. 최근에 안 해서 그래. 7월에 맨날 맨날.
유산소랑 원력
요즘 유행이던데.
벌써 뺏겼어요.
바로 뺏어버리네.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양쪽 가슴이 좀 더 매트랑 가깝게. 다시.
아, 빨리 하셔야죠.
네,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아, 잠깐만요. 말을 좀 해주세요.
아니 그 뭐야, 요가할 때 계속 옷장님만 바라보시는 것 같던데 힐끔힐끔.
아, 그래요?
네, 제가 봤어요.
<laughs> 진짜요?
무의식 중에 눈빛을.
맞아요.
맞죠? 진짜요?
눈길이 갔어요.
왜 그런 거예요?
진짜 제 스타일이라서.
옷장님의 마음은 어떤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재밌어요?
네, 다양하셔가지고 성격이 되게 저랑 잘 맞으시는 분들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잘 맞는 사람이 누군데요?
일단 제노님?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요?
아, 세상 웃겨요.
<laughs> 뭐라고요?
너무 웃겨요.
아, 일국님은 진짜 제가 너무 아끼는 동생이라서 나 다 알려주고 싶어요.
뭐죠? 아, 씨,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차라리
자, 현 상황 그냥 알려드릴게요. 그냥 이 팔을 뒤 흔드는 사람이 한번 돼보세요. 희소식은 아까 처음부터 옷짝 좋아한다 했잖아요.
네. 네.
옷장님이 제노님이 재밌다고 했어요. 아니 그 재미가 광대의 재미가 아니라 그냥
네.
같이 있으면 웃기다.
말만 해도 웃음이 나고 자꾸 뭔가 아니.
그 조롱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전혀 안 했어.
이거 알려줘도 돼요?
뭐 누구한테 마음이 가요?
저요? 아 근데 계속 똑같은 사람이 돼가지고 저 그냥 아직 똑같고 이제 다른 사람이랑 좀 접점이 필요하지 않을까.
네. 오늘 이렇게 돌아봤잖아요 아까 요가하면서.
요가 하면서요? 근데 요가 하면서는 약간의 터치가 있어서 설레게. <laughs> 아니 조금 더 알아볼 시간이 필요하다.
자, 그 상풍님이 도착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못 보신 분도 있고.
오, 이런 긴바지 많네.
Do you see how I effortlessly get it right? 그리 잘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야. You could try all you want and waste your time.
와. 와.
Look ahead, a million people in the line. But I'm one step away until the day I will be gone. Baby, you're a shooting
방금 그 요가까지 하고 왔고 이제 밥 먹을 시간이에요. 점심은 만들어 먹을 거고 저녁은 시켜 먹을 거예요.
야호!
남자분들이 내기를 할 거예요. 공평하게 그 병통 날리기. 이기신 분이 특권을 갖게 됩니다. 데이트 특권. 꽤 안 나갈 텐데.
욕심 부리면 안 돼.
네. 연습 없이.
연습 없이요?
연습 없이.
떨어지면 바로 끝이죠.
떨어지면 바로 끝입니다.
남자의 자존심.
오!
뭐야?
꽤 잘 쳤어.
오!
자, 네, 2등 치시면 돼요. 자, 아! 떨어졌고. 자, 이쿵님. 운명 결정지을 병뚜껑 슛! 슛!
와!
기다려 누나, 내가 간다. 이쿵님. 자, 너 잠깐만, 넌 이거 잘할 것 같아 왠지.
네.
쳐버려, 쳐버려, 쳐버려.
할게요.
가자, 먼저 너 이겨야 돼.
아.
먼저 너 이겨야 돼.
아. 연습 한 번만.
그건 안 돼.
아, 나 한 번만, 딱 한 번만.
안 돼요.
그건 안 되잖아요, 근데.
아, 맞아, 안 돼요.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되지.
떨어진 사람 있어가지고.
안 돼. 처음 주어지는 기회 아닌가요? 어? 아! 욕심이 과했어요.
<laughs> 왜 이렇게 잘 나가?
누나, 내가 간다. 이쿵님 우승!
와.
자, 그러면은 이쿵님이 뽑기 전에 나는 이쿵님이랑 가고 싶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 그러면 남자분 뒤로 돌아주시니까, 네, 혹시 좀 부끄러울 수 있으니까. 자, 나는 이쿵님이랑 가고 싶다. 하나, 둘, 셋. 한 분 계십니다. 한 분. 아, 누군지 모르겠네. 자, 그러면 이쿵님 선택해주세요.
쌈짝하고 옷짝이랑 갈게요.
오! 와!
내가 잘못 들었나? 뭐라고요? 3짝 5짝?
와우.
알겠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3짝 5짝님은 그러면은 나가실 준비를.
나머지 분들은 이제 씻으시거나 아니면 휴식을 갖도록 할게요.
좀
여기가 근데 입구긴 해. 아, 그래요? 응. 무슨 일이에요, 근데?
저요?
네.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었길래? 밀당하는 거예요, 혹시?
심경의 변화.
혹시 저희가 그 사짝을 위한 그 약간 미끼처럼 그렇게 질투하라고 쓰이는 거면 저 그냥 요리하러 갈게요. 그런 거 아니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쌈장을요? 이거를?
나머지 집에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야.
12개면은
어? 왜요? 장 본 적 없어요?
막간을 통한 미지수 인터뷰!
저 지금 당 떨어져서 안 그래도 지금 초콜릿 사갖고 왔거든요.
왜?
진짜 화가 나요 그냥.
그래서 지금 심정이 어때?
너가 그런 식으로 한다? 이제 누나의 이제 매운맛을 보여.
누나의 매운맛.
아니, 저는 이제 안 봐요.
눈에?
응, 눈에 이제 저 또 다른 남자 바로 보고 알아볼 거예요 그냥.
근데 이거 장고기 팀만 먹는 거예요?
네, 아,
아니 이거 <laughs> 3인용 아니에요? 이거 삼겹살 몇 인분이에요?
이거 500g 두 개 샀어요. 한 3인분 될 것 같은데 3인분?
코코에 붙이라.
먹어보고 별로잖아.
드실래요? 근데 뼈치킨.
네. 아, 뼈치킨이요? 아, 그럼 좀. 아니, 표정이 너무. 아니, 근데 밥을 하시니까. 저거 먹어야죠. 네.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너무 더워요.
덥고. 전자레인지가?
밥은 수유실에. 아니, 안 먹어.
여기가 안 되나 보다.
뭐 하고 있었어요?
저요? 저희 다 앉아가지고 아무 얘기 안 하고.
어? 아무 얘기 안 하고?
네. 저희 아니 제 방에서 그냥 얘기하고 재밌다고 하고. 편하게 식사하세요. 일단 아무것도 안 드셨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음료가 필요하세요, 음료?
네.
이거 드세요. 뭔지 아세요?
네, 알죠.
뭔데요?
이거 애사비잖아요.
애사비 이거.
아, 이거
먹어요, 이거.
평소에 드세요?
네.
아, 이거 똑같은 거 먹어요?
아, 이거요. 이건 안 먹어봤어요.
맛이 달라요. 근데
원래 애사비가 그 약간 특유의 향이 너무 세가지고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요건 진짜 맛있게 나왔어요.
네.
그냥 음료수 같은 일반 음료수, 일반 탄산음료.
맛있다.
데미소다?
그런 맛이야.
맞아요. 데미소다.
진짜 데미소다다.
애사비의 효능이 뭐예요? 한국님?
네?
현직 트레이너니까.
혈당을 내려줍니다.
혈당을 내려준다.
네.
혈당을 내리면 뭐가 좋아요?
혈당 스파이크가 튀어오르는데 그거를 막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니 이거
아, 회님한테 얘기한 거죠?
여기서요?
네.
일단은 근데 애사비를 먼저 먹고 밥을 먹어야 되지 않나요?
밥을 먹고 먹지 않아요 원래?
아, 근데 먹기 전에 아, 그래요?
사실 호불호. 네, 개인차가 커가지고.
여기 또 애사비 전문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애사비클럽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료로 나온 거라서 골라 먹을 수 있고 맛이 여러 개여서 아무 때나 먹으면 상관없는 건데, 아, 기름진 거 먹을 때 먹으면 좋아요.
아무 때나 먹으면 돼요.
왜냐면 얘가 약간 딱 기름진 거를 딱 잡아주거든요.
꼬랑내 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음료수 같은데.
맛있다.
다 드신 거.
다 드셨나요? 아, 좀 먹고 싶어가지고.
한 입에 털어넣기?
뭐 예능 방송으로 하시는 거예요? 자, 알아서 먹겠습니다. 예. 아. 근데 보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아, 부담돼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똑같은 거 먹어요?
이거요.
뭐가
이건 안 먹어봤어요.
맛이 달라. 근데 얘 맛있어요.
진짜 싫을 것 같은데?
이거요?
레몬이라 가지고.
이걸로 드세요.
원래 애사비가
근데 제가
얼마 안 나왔는데.
제가 이거 때문에 것 같은데.
아, 예.
탄산물
말씀하시고 그랬어요. 말씀 제가 못 들었나요? 제가 못 들었나요?
어라라 이거 검거 아니에요?
다르게
잘 잡으셨네요.
점점
얼굴 되게 빨개지셨네요.
아, 네.
파이팅 하십시오.
정말 성격한 그런 성격이 아니야. 고마웠어. 고마워.